안녕하십니까. 탑코리아레저팩토리입니다. 오늘은 25년식 씨두 제품이 나와서 BRP 본사인 경주 바이콘에 방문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시간 관계상 짧게 설명드리고 뭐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PC 프로 에이펙이라는 300마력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익스플로러에 예전에 적용이 되었던 이 범퍼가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쉴드도 익스플로러 제품에 장착이 되었던 쉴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GPS 기능 9인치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게 좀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핸들에 댐퍼도 적용이 됐고, 높이 조절, 핸들을 더 위로 이렇게 뽑을 수 있습니다. 뽑을 수 있고 낮출 수 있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네요. 네. 그리고 댐퍼 조절, 네, 핸들이 댐퍼 조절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직진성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뻑뻑하게 느껴지지만 이렇게 단계로 조절을 해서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하드하게 그런 기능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에이펙 의자도 이렇게 PC 프로에 보시면은 트로피에서 적용되었던 그런 의자 사용하실 수 있게, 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사용했던 쿨러 박스, 네, on off로 해서 물을 빼거나 다시 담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여기 에이펙에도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익스플로러 제품이랑 그 다음에 PC 프로 트로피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한정판이라서 제가 아까 회의 때 잠깐 들었는데 최대 뭐 한 3개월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구입하시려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결정하셔서 미리 주문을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rxp 2인승입니다. 기존에 계속 나왔던 모델이라서 전체적인 생김새라든지 기능 몇 가지는 지금 추가가 되었는데요. 일단 색상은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프론트에 카본이 들어가고 있고요. 제일 크게 바뀐 거는 여기 댐퍼. 얘도 댐퍼가 이제 들어가네요. 색상은 제가 카탈로그나 이런 데서 봤을 때보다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색상은 보통 개인의 취향이 많아서 이쁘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네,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 색깔이 좀 더 강하게, 네, 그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325마력의 핸들 댐퍼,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카본 들어가 있는 거. 자, 이번에는 제일 주력으로 많이 나가는 퍼포먼스 그룹의 rxt 3인승 모델입니다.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다 있는데요. 지금 크게 색상은 메탈릭한 Lava Red Premium 색상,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게 Ice Metal Manta Green, 기존에도 나왔었어요. 이 색상이 있고, 가장 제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틀려진 점, 핸들에 이렇게 댐퍼, 얘도 또 3인승에 다 댐퍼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핸들을 가볍게 무겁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색상, 그 다음에 핸들에 기존 거랑 다르게 핸들에 들어가 있는 댐퍼. 자, 3인승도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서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끝으로 GTX Limited 모델입니다. 325마력. 네. 계기판이 바뀌었어요. 계기판이 모니터가 리미티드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New Teal metallic 색상, 그 다음에 White Pearl Premium. 네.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 White Pearl Premium이고요. 일단 리미티드 화이트도 색상은 되게 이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끈을 묶을 수 있는 포인트로 하나 추가가 되었네요. 리미티드 모델에는. 그리고 핸들 댐퍼는 모든 기종에 적용된 것 같습니다.
화이트 색상도 이쁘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신차 들어와서 이렇게 방문했고요. 이 밖에 24년식도 재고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자, 이상으로 오늘 신차 발표 와서 잘 다 보고 어떤 신차들이 나왔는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탑코리아레저팩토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